안녕하세요, 에밋입니다. 오늘 이른 아침부터 방송을 하고 있고요. 저번 시간에 제가 보자, 어떤 영상이었더라. 이 영상 있잖아요, 이거. 근데 이때 설명은 좀 대충 한 것 같아가지고 다시 설명합니다. 이런 모션 애니메이션 같은 거 있잖아요. 여기서 마리오가 나온 데가 그 3DS, DS 그리고 게임보이가 근데 아마 게임보이를 하고 싶으신 분들은 게임보이 이런 것도 있고 이런 것도 있잖아요. 아래 걸 선택해줘요. 이거. 그리고 검색을 눌러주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나오는데 이런 것들이 나오죠. 이건 점투 버전이고 이건 뭐지? 오버월드 버전이에요. 여러가지 이런 것들이 있죠. 여기서 이거를 하고 싶다. 이게 마리오 그래요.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거 왜 이렇게 복잡해 보이지? 다른 거 선택할게요. 저는 어려운 거 별로 안 좋아해요. 자, 이런 오버월드 있는데 이거를 다운받아 줍니다. 전 이미 다운로드 받았어요. 여기 보시면 오, 알겠다.
맞나? 아니고. 어딨지? 여기 있다. 아닌가? 이렇게 있거든요, 저는. 일단은 이런 사진이 있으면은 이렇게 나옵니다. 아, 그리고 여러분들이 저 이미지 다운로드 받는 방법 모르실 수 있는데 이걸 보이는 사진을 꼭 눌러주시면 이렇게 나와요. 그러면은 이미지 다운로드를 누르면 됩니다. 자, 이제 background erase로 들어가서 오, 갤러리, 잠깐만요. 자, 이렇게 왔으면 이런 걸 눌러주세요. 이제 여러분들이 해야 할 일은 이 배경을 투명 배경으로 바꾸는 거예요. 이렇게. 짜잔, 왜 안 되냐 이거. 됐다, 됐다.
ダメだね、ダメよ、ダメなのよ。あんたが好きで好きすぎてどれだけ。
자, 이렇게 되셨으면은 이 보이는 체크 표시를 눌러주고 그냥 저장하면 안 됩니다. 그냥 저장하게 되면은 이렇게 약간 희미하게 이렇게 된 부분이 많잖아요. 그러면은 1이 아니라 0 버튼을 눌러가지고 깔끔한 상태 이렇게 돼야 됩니다. 이 세이브 버튼을 눌러주세요. 넘어갈게요. 됐고. 자, 어디 보자. 그리고 키네마스터로 돌아와 주세요. 키네마스터로도 충분히 만드실 수 있습니다. 이미지에서 배경화면 선택해 주시고 크로마키 될 수 있는 부분을 해주세요. 루이지를 하실 분들은 분홍색을 추천드립니다.
제가 또 깜빡한 게 있는데요. 일단 이 편, 왜. 이 편집 버튼을 눌러가지고 자기가 할 부분, 애니메이션 할 부분을 선택해 주셔야 돼요. 저는 이 앞으로 걷는 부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약간 이게 화질이 조금 깨졌는데 그럴 수 있어요. 자, 다시. 자, 이렇게 불러와졌으면 이제 또 찍자. 크롬을 누르시고 한 애니메이션을 됐다. 이렇게 해가지고 정면에 갖다 놓습니다. 이렇게 해놓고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해놓고 또 모자이크 해야 되네. 해보자. 제가 쿠파를 그냥 제가 캡처하고 다 넘어가고 하니까 이렇게 돼요. 아, 이거 왜 이거 설정되냐. 자, 아무튼 약간 쿠파가 흔들리는 것처럼 나오죠. 그러니까 이걸 그냥 찍으시면 안, 다다다 찍으시면 안 되고, 일단 제가 설명해드리고, 일단 이 장면을 캡처하세요. 그리고 이거를 복사하고 다음으로 넘어가세요. 이 발을 중심으로 이렇게 맞추셔야 됩니다. 캐릭터를, 그러니까 뭐라 해야 되지? 서 있는 장면과 그 이제 걷는 장면이 이제 똑같아야 됩니다. 이거 뭐야? 이거 또 이제 이거를 복사하고 드래그 해가지고 맞추고, 그때 이렇게 뿌려놓고 배속을 하면 되나 했죠? 하지만 이거를 이렇게 짧게 해주시면은 되더라고요. 자, 보세요. 이렇게 자연스럽게 걷는 모습이 됐으면은 올려주세요. 약간 너무 긴 애니메이션을 만들 경우는 좀 시간이 많이 소요돼가지고 많이 소요될 수 있어요. 그리고 이걸 이렇게 쭉 연결하면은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됩니다. 이번엔 좀 자세하게 설명드렸어요. 내용이 유익하셨거나 재밌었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 재밌는 블루퍼 영상으로 봅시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